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하루tv 하루입니다. 오늘은 바로 블록스피스 사이보그 리뷰로 찾아봤는데요. 사이보그는 이번에 새로 나온 종족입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이 카이도님이라는 분이 저를 도와주신다 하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바로 리뷰 진행해보도록 하죠. 일단은 사이보그의 능력은 주먹 데미지가 감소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맞았을 때 이 파이팅 스타일의 데미지는 감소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 맞을수록 이 에너지 있잖아요. 이 에너지가 증가합니다. 그리고 3차 각성, 각성 스킬이 뭐 이런 게 데미지 반사래요. 어떻게 보면 PVP 때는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러면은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죠. 이거는 근데 사냥 때도 괜찮긴 하겠다. 해군으로 오신다 하네요. 뭐 약간 약하게 들어가는 것 같기도 하고. 어떤 주먹이지? 어공 각성? 아, 어공 각성이면 좀 다를 수도 있긴 한데 일단 데미지 차이는 좀 나 보입니다. 그러면 이제 바로 맞을수록 에너지 증가인데, 아, 이거는 사실상 이제 어떻게 제가 보여드릴 수는 없긴 하지만 이제 맞을수록 에너지 증가합니다. 잠깐만요. 아, 2차 각성 이후로 사용 가능한다 하네요. 맞을수록 에너지 증가나. 근데 뭐 여러분들 알다시피 2차 각성은 누구나 알다시피 이제 꽃모으기죠. 이건 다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3차 각성인데, 3차 각성은 이제 그 각성 <laughs> 퀘스트가 그 열매를 주는 거래요. 그 열매가 팩토리에서 뜨는 그런 열매 있잖아요. 그런 거 주는 건데 이번에 열매 뽑기가 생겼기 때문에 확실히 스무스하게 깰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심지어 아무 열매나 다 된다 하네요. 그러면은 바로 때려보겠습니다. 데미지가 세다. 이건 각성 기술인 데미지 저 정도라고? 진짜 되게 좋은데 이 정도면 여러분 진짜 좋은 거예요. 그냥 스킬 뚜까뚜까 다 때리다 각기 썼는데 그거 모르고 사람 때렸다가 각기 써버리면 데미지 저 정도 들어가면은 진짜 좋은 거거든요. 이 정도면은 훌륭하죠. 진짜 좋다. 이건 이 정도면 진짜 훌륭하죠. 예. 와, 사이보 그 전에 제가 좀 안 좋다 생각했어요, 솔직히 개인적으로. 근데 예, 얻기가 좀 힘들긴 하지만은 좋긴 하네요. 그럼 이제 얻는 방법도 이제 알려드려야겠죠. 제가 이렇게 넘어갈 순 없잖아요. 자, 얻는 방법 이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로우칩 넣는 곳 있었잖아요. 기존에 로우 잡는 레이드, 로우칩 넣는 곳에다가 검수키를 얻어서 검수키를 넣어야 됩니다. 예. 거기서 이제 로우를 잡아야 되고요. 로우를 잡아서 칩 뜨면 이제 다시 로우칩 넣는 곳에다가 넣으면 됩니다. 이때 그 칩이 좀 얻기가 힘들다 합니다. 거기서 넣으면은 이 밑에가 열린다 해요. 그래서 거기서 F코인 2,500원으로 살 수 있습니다. 3차각성 조건은 제가 아까 말했다시피 뭐 열매를 줘야 되는데 뭐 열매 뽑기가 생겼다시피 이거는 사실상 스무스하게 아주 쉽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돈이 없으신 분들은 좀 모르긴 하지만은 죽어도 되고 나가도 된다 하네요. 검수키가 그냥 계속 있나봐요. 바뀌었나봐 이렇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이번 패치 이후로 좀 좋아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범위도 이 정도. 잠깐만.
이 정도면 꽤 넓죠? 이 정도가 한 어느 정도냐면 한 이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또 한 이 정도면 그래도 어느 정도는 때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2펜트만이구나. 야! 근데 안 때려도 데미지 들어간다고? 어? 아, 무조건 데미지 들어가고. 때릴수록 더 데미지가 세고 안 때려도 데미지 들어가. 야, 이거 <laughs> 각기인데 너무 좋게 만드는 거 아니야, 불빛 제작자? 이거 사이보그는 너프가 필수인 것 같다. 와, 이거 <laughs> 사이보그 괜찮네. 근데 각기가 괜찮다. 한 대가 170. 한 대 때렸는데 170 들어간다고? 그래도 꽤 세게 들어가네. 두 대가 한 670인가 본데요? 근데, 세 대가 다 때려보세요. 네. 와우. 1900M 정도 들어갔죠. 왜냐면 6000까지 떨어짐. 너프 안 할 것 같다고요? 너프. 1000M 정도 들어가네요? 제가 피가 이 정도인데. 사기. 이거 좋다. 이거 똑같아, 맞으면. <laughs> 떡 죽네요. 그러면 일단 이제 좀 하겠습니다. 아, 일단은 어우, 사이보그, 와, 떡 죽는 소리 어딘가에서 들려오네요. <clears throat> 아무튼 오늘 이렇게 사이보그 리뷰 찍어봤고요. 여러분들도 사이보그 득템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그럼 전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뿅, 안녕.